하죠. 이준석 개혁신당 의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일단 대선 얘기하기 전에 현 정국 상황부터 좀 짚어보죠. 어제 민주당에서 한덕수 권한대행을 탄핵하겠다 말겠다 조금 뭐랄까 탄핵하겠다 그랬다가 좀 며칠 늦췄거든요. 민주당이 지금 고민하고 있는 지점은 뭐라고 보세요?
그러니까 저는 항상 탄핵을 하도 민주당이 많이 걸어가지고요.
예.
저는 제 나름대로의 원칙을 세웠어요.
뭐요?
그 궁예식 예방적 탄핵은 안 된다.
오.
이게 뭐냐면은 지금 한덕수 총리 권한대행의 그 대통령 권한대행에 두 가지가 있는 거거든요. 하나는 상설특검에 대해서 특검을 임명하는 절차가 지연되고 있다.
예. 예.
예, 원래 즉시 하라고 돼 있는데 그걸 안 하고 있다. 두 번째는 31일까지 시간 끌다가 결국에는 특검 안 할 것 같다. 뭐 이런 거잖아요.
예.
아니면 헌법재판관 임명 안 할 것 같다.
예.
이런 거잖아요. 그런데 이게 뭐 탄핵이라는 절차도 그렇고 웬만한 형사 절차도 그렇고 할 것 같다 때문에 거는 건 약간 좀 이상해요. 예. 나 예를 들어 이걸 서류를 들고 가가지고 나중에 헌재에 가가지고 왜 탄핵했어 그랬더니만은 아, 이 사람이 31일까지 시간 끌다가 안 할 것 같아서 26일 날 탄핵했어.
예.
이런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예.
이게 마이너리티 리포트 영화 같은 데도 나오고 궁예가 너는 마군일 것 같으니까 내가 너희 머리를 깨겠다 뭐 이런 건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지금 한덕수 총리는 그 지점에서 이제 약간 줄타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저도 이제 그래서 누가 이제 민주당 인사를 물어보면은 만약에 그 김건희 특검과 내란 특검에 대해서 아직 임명 안 한 걸 갖고 탄핵하겠다? 그거는 나는 못할 것 같다. 그런데 만약에 앞에 상설 특검이 지연되는 거는 시한을 정해가지고 얘기하면은 나도 개혁신당도 동의할 수 있을 것 같다.
예. 어허. 예. 자, 그러면 일단 민주당이 헌법재판관 임명 문제 요거까지 한 이틀 보겠다는 거거든요. 본회의 통과되고 그리고 나서 헌법재판관 3명 만약에 한덕수 권한대행 임명하지 않으면
근데 그 기준은 누가 만들었냐는 거죠.
어떤 기준이요?
그 언제까지 기다리겠다 이거를.
민주당이.
그러니까 그거를 좀 더 공론의 장에서 만들면은 사실 개혁신당은 탄핵에 동참할 수 있는 건데 아직 저도 개혁신당 의원들과 얘기를 안 해봤거든요.
예. 예. 예.
문제는 이제 민주당이 여기서는 또 이런 논의를 잘 안 하려고 하는 이유는 이거는 150석만 있으면 되는 거니까 자기들이 하겠다 이런 생각인 것 같아요.
어허.
그러니까 논의를 안 하는 건데 뭐 어차피 탄핵이 되겠죠.
예.
그러니까.
그래요. 알겠습니다. 그럼 개혁신당은 한덕수 권한대행 탄핵에 동참할지 동참하지 않을지는 아직 정하지 않았다.
아니 뭘 써가지고 온지 봐야죠. 예, 뭘 써가지고 온지. 예를 들어서 예방적 탄핵이면 약간 좀 골치 아프죠.
예. 그래요. 근데 만약에 헌법재판관 임명하지 않아서 그거를 탄핵 사유로 들고 오면요.
안 한다 그러니까 시점을 자기들 마음대로 정하면은 그것도 논란 이상이 되는 거거든요.
예.
근데 아까 그 내란 특검과 김건희 특검은 딱 시한이 있잖아요.
예.
31일 지나서도 31일 전에 이제 거부권을 쓴다. 그러면 이제 그거는 저는 탄핵에 동참할 수 있죠. 그러면 또.
그 이준석 의원 보기에 그러면 민주당이 좀 탄핵이란 거를 아직까지도 좀 남용하고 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까?
남용이라기보다는요.
예.
그러니까 지금 대통령이 지금 이제 탄핵 심판 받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절차에 집중해야 되는데 앞에 보면 이제 검사 탄핵 같은 것도 민주당에서 해놓고 결국 그 대리인도 안 정해가지고 이제 기일날 준비기일날 못 나타나고 이렇게 했잖아요.
어허. 예. 어. 예.
그러니까 너무 많이 탄핵을 해놓으니까 지금 여기에다가 변호사 붙이는 것도 힘들 거예요 아마 지금. 예, 뭐 지금 그런 상황이라서 저는 좀 절차적으로 잘 진행했으면 좋겠고 지금 뭐 물론 협박조로 이제 앞서서 얘기하는 거겠지만은 뭐 국무위원 5명을 탄핵시켜가지고 국무위원을 회의를 못 열게 하고 그래서 거부권 못 쓰게 한다.
예. 음. 음.
거부권 못 쓰는 게 대한민국 정치의 다가 아닙니다. 저도 거부권 쓰는 거 항상 비판해 왔지만은 그래서 만약에 국무회의도 못 열고 내각이 마비돼 버리면은 탄핵 때까지 대선 치를 때까지 최소 4달 정도 시간 동안 대한민국은 말 그대로 국무회의도 못 여는 나라가 되는 거거든요.
음. 예. 음. 예. 알겠습니다. 어쨌든 지금 저 대통령의 탄핵 심판 수사 이걸 다 받아야 되는데 서류를 둘 다 안 받는다는 거고 오늘도 이제 공수처 출두 안 한다는 거거든요.
네. 네.
지연 전략을 쓰는 거다. 뭐 이런 평가가 있는데 윤석열 대통령의 지금 머릿속에서 생각하고 있는 그림은 뭐라고 보세요?
윤석열 대통령은 이제 망상계엄을 할 때부터 세계관 자체가 이제 특이한 거니까요.
어허. 예.
그걸 우리가 뭐 짐작하는 게 의미가 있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재명 대표는 결국에는 영광스럽게도 이제
예. 선거 예.
변호인을 국선으로 이제 지정받는 상황까지 이르렀거든.
아, 선거법. 예, 예.
예. 근데 그것도 참 당황스러운데 대통령은 한술 더 떠가지고 예, 이제 대통령 어디 사는지 주소 다 알거든요.
어.
제가 알려줄 수도 있거든요.
예. 예. <laughs>
그런데 가가지고 뭐 대학생들이나 뭐 누가 낚시성으로 팬클럽 신청 보낸 우편물은 받아들이고 그거는 송달 안 받는다.
예.
그냥 웃겨 죽겠습니다. 그냥.
그냥 지연 전략을 쓰고 있다. 뭐 이런 평가신데.
그러니까 이건 그 제가 얘기하지만 회초리로 맞을 걸 이제 곤장으로 맞으려고 작정한 것 같습니다.
예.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나중에 더 본인한테 화가 돼서 돌아올 거란 그런 의미인 거죠?
이미 더 입을 화가 더 있는지 모르겠지만은 예, 말 그대로 진짜 회초리를 곤장으로 치환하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국민의힘의 비대위원장에 권영세 의원이 됐어요.
네.
그건 어떻게 봐요? 권영세 의원 잘 아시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게 제가 참 난감한 게 요즘 저한테 이분 어떤 분이냐 그러면 제가 그분 인격 개인에 대해서 평가를 해야 될지 아니면 지금 상황에서 그분의 위치를 평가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권영세 의원은 국민의힘의 의원들 쫙 줄 세워놓고 하면은 수음이양가 매겼을 때 상위 수에 해당하는 분입니다.
예, 예, 예. 후자가 맞지 않을까요? 예. 어허. 아, 그래요?
예, 인격이나 아니면은 능력이나 이런 걸 봤을 때 그건 지금 상황에서 이분에게 본인이 이 상황을 돌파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느냐
예. 음.
아니면 창의력으로 이걸 돌파할 수 있는 뭔가 제시할 수 있는 그 열려있는 옵션들이 있느냐?
음.
없다.
그건 왜죠?
지금 여기서 탄핵 반대 스탠스에서 조금이라도 이탈하면은 그게 본인에게는 어떻게 작용할지 아는 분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저는 탄핵 반대 입장을 유지하면서 근데 거기서 끝난 거예요. 예.
아니, 그럼 결국 이제 근본적인 문제인 건데, 그럼 누가 비대위원장이 돼도 국민의힘이 달라질 게 없다 뭐 이런 의미인 거잖아요. 국민의힘이 지금 이 상황에서도 대통령을 끊어내지 못하는 이유는 뭐라고 보세요?
저는 많은 사람들이 국민의힘의 의원들에게 옳고 그름을 강제하는데요.
예.
아, 당신들이 옳은 길로 가야지. 저도 정치인이면 당연히 그래야 된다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분들한테는 지금 옳고 그름이 아니라 내가 죽느냐 사느냐의 문제가 돼버린 거예요.
대통령을 끊어내면 죽어요?
왜냐하면은 우리가 봤을 때 보통 정권이 5년이라고 하면요.
예.
1년 차에는 이제 내부 정리 솎아내기를 하고 2, 3년 차에 이제 아주 속되게 표현하면은 해먹을 걸 해먹고 그 다음에 그 4년 차, 5년 차에 이제 다시 그 개복 수술했던 걸 다시 덮어놓고 그리고 안정적으로 정권을 마무리하고 이래야 이제 사실 정권이 그 옆에 붙어있는 사람들이 먹고 사는 건데 지금 2, 3년 차라 가지고 다 헤집어놨는데 이걸 닫지도 못하고 지금 갑자기 탄핵 맞으면은 잘 보세요.
예. 예. 예.
지금 군에서 이제 뭐 계엄 때문에 먼저 내란죄 수사하면서 군에 있는 사람들이 사실 지금 보면 다 공범이잖아요.
예.
어떻게 파파박 튀는지 다 보이잖아요. 예, 김병주 의원한테 가가지고 저만 살려주십시오. 예, 다 얘기 다 하겠습니다.
예.
이게 만약에 정권이 내일 갑자기 탁 무너진다? 그러면은 당장 지금 뭐 하다못해 중앙부처 공무원이라는 사람들 자기가 문제 있는 일을 지시받아서 했든 뭐 했든 했다 그러면요. 파파박 다 튀어가지고 이제 저 의원이 시켰어요. 이 의원이 시켰어요. 이게 제가 엄석대 윤석열 대통령 많이 얘기했는데요.
예.
엄석대 무너지니까 어떻게 됩니까? 갑자기 담임 선생님이 와가지고 엄석대 우선 두들겨 패고 너 지금까지 뭐하고 있었던 거야?
예.
그러니까 탄핵을 맞으니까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전부 다 엄석대 이것도 시켰어요. 저것도 시켰어요. 이렇게 손가락질하면서 이제 엄석대 작은 왕국이 무너지잖아요.
예.
저는 지금 국민의힘 의원들은 그게 가장 두려운 겁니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대통령과를 절연하지 못하고 있다. 뭐 이런 얘기.
최대한 절차가 지연돼가지고 적어도 뚜껑 닫고 이렇게 할 기회가 필요한 거죠.
예. 알겠습니다. 조기 대선 열리면 출마하죠.
예. 1월 31일 이후에 만약에 대통령이 물러나면은
지금으로 봐서는 아마 그 확률이 높겠죠.
저는 요즘 들어서 다시 이제 그러지 않을 확률이 높아진다 보는 게 지금 뭐 노상원 사령관 이런 사람들 나오는 거 얘기 보면은 윤석열 대통령 저는 제가 대선 출마하고 안 하고는 정말 상관없어요.
예. 어? 그럼 예. 예.
대한민국을 위해서 저는 즉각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뭐야? 지금 대통령이 1월 30일 전에라도 1월 달에도 하야 발표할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저는 이 혼란이 하루라도 길어지는 게 뭐 제 개인적인 정치적 뭐 그거는 저는 5년 뒤 나가면 되죠.
예. 예.
나가고 싶어도. 그런데 이건 대한민국이 하루라도 이런 상태에서 존재하는 거는 진짜 경제적으로도 국민들한테 이 스트레스도 장난 아니다.
예. 예.
저는 그래서 즉각 물러나라 그냥. 탄핵 심판 기다려서 뭐하냐 이거.
예.
100% 탄핵이고 그 지금 회초리를 맞을 거 나중에 곤장 맞을 거고.
예. 예.
저는 진짜 요즘 진짜 스트레스 받아서 못 살겠습니다. 보면.
당위의 측면에서 이제 즉각 물러나라는 얘기인데 현실의 측면에서 대통령이 정말 그럴 것 같습니까? 1월 달에?
아, 저는 염치가 있으면요.
예.
지금 제발 물러나야 되고요.
예.
이분이 이제 뭐 아무리 이런 지상파 방송이나 정상적인 뭐 아침 라디오 이런 거 안 들으니까 누가 대형 스피커 사가지고 그 집 앞에다 크게 틀었으면 좋겠어요.
예. 그래요?
좀 강제로 그 유튜브의 세계에서 그 제가 안 봐도 알 것 같은 게 대통령 구글 계정의 유튜브 알고리즘은요 이미 망가질 대로 망가졌을 거예요. 지금 켜면은 첫 화면에 아마 이런 거 뜰 거예요.
그래요? 예.
1번 영상 트럼프가 곧 구하러 온다. 2번 부정선거 내일은 이제 밝혀질 것. 3번 거기에 빨간 모자 쓴 아저씨 나와가지고 대통령 힘내세요 이러고 있을 거고 알고리즘 다 망가져가지고 세상을 보는 창 자체가 망가졌을 거거든요.
그래요? 예. 예.
그러니까 제발 좀 그 뜻있는 시민들 있으시면요. 한남동 일대를 지향성 스피커로 도배해가지고 강제로 아침부터 SBS, MBC, KBS 라디오 다 들려주고 저녁 뉴스도 강제로 다 들려주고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좀 알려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강제로.
알겠습니다. 어찌됐건 간에 그런데 지금 돌아가는 거를 보면 대통령이 자진하야할 가능성은 낮아 보이고 탄핵이 된다 하더라도 아마 1월은 넘어갈 것 같아요.
네.
지금 현재.
아니 빨리 그럼 빨리 체포해가지고 그 KBS만 나오는 곳에 보내드려가지고 그거라도 보게 해야 돼요 지금.
그런데 예. 그래요.
예.
알겠습니다. 어쨌든 조기 대선이 벌어지면 가정적 상황이지만 이준석 의원은 출마할 것 같고, 그죠? 아니에요?
지금 상황 그렇게 보입니다.
예?
예. 지금 상황 그렇습니다.
지금 상황 그렇잖아요.
예.
예. 출마할 것 같고 얼마 전에 보니까 쓰레기차 가고 분뇨차 오냐. 요거는 누가 쓰레기차고 누구 분뇨차를 얘기하는 거는 제가 알 것 같은데.
지금 전국이 쓰레기장이고 그 윤석열 대통령이 사실 쓰레기차에 해당하는 인물이죠.
예. 분뇨차는 누구예요, 그러면?
제가 그래서 이걸 얘기했어요. 사실 이재명 대표를 지목한 게 맞는데 그거는 재판 지연 전술이 너무 추해서 그래요.
예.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반헌법적 행동을 해가지고 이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 사람을 치죄하고 이 사람을 대신할 대통령을 뽑아야 되는 상황인데 보세요.
예.
대통령이 되면은 형사 불소추 특권이 있으니까 그게 재판에도 영향을 주느냐는 또 학자들만 좀 다르긴 하지만은 이재명 대표가 만약에 이걸 시간을 지연해가지고 내가 2심 3심 판단을 안 받고 나중에 대통령이 되어가지고 뭐 그 재판을 중지시키는 방법으로 이걸 해결하겠다라는 생각이 혹시라도 있으면은 그것 또한 원래 그 대통령의 형사불소추 특권이라는 거는 임기 중에 아무나 가서 고소고발 남발해가지고 직을 하는데 좀 장애가 될까봐 그걸 막으라고 있는 거지 이런 식으로 방탄하라고 있는 게 아니거든요.
예.
그러니까 저는 그거 자체 그런 생각이 있다면 그것도 반헌법적이니까 이재명 대표가 오해를 안 받으려면은 나 같으면 이럴 것 같아요. 아니 조금 있으면 조기 대선인데 나는 떳떳하니까 나 빨리 재판 받게 해주세요라고 가가지고 오히려 시위해야죠.
빨리 털어달라. 나의 이 저 명예를.
예, 그렇죠.
예. 알겠습니다.
본인은 스스로를 친환경 전기차라고 했는데 이거 옛날에 당대표 선거 나갈 때도 이 얘기 한번 하지 않았어요?
네. 그렇죠.
그죠? 예.
예, 예. 근데
근데 그때 전기차는 실패했는데?
왜요? 당대표 됐잖아요.
아, 됐는데 금방 나왔잖아요.
그거는 쓰레기차가 밀고 간 거고, 그건 쓰레기차가 치고 간 거고, 그거는요.
<laughs> 그래요? 예.
예, 그거는
예. 본인은 왜 친환경 전기차예요?
저는 얼마나 깨끗하게 정치해왔습니까? 예, 제가 뭐 재판 지연하려고 했습니까? 전 살면서 기소도 안 돼본 사람입니다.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는 떳떳하게 제가 한 차원 격조 높은 인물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예. 예. 근데 전기차 아직 시장에서 차지하는 포션이 많지 않아가지고 전반적으로 내연기관차가 아직 많이 팔리는데.
전기차가 주가 되는 미래는 옵니다. 그리고 꼭 옵니다.
예.
시간의 문제일 뿐.
언젠가는 내가 당선된다. 난 아직 젊다. 이 얘기군요.
꼭 옵니다. 그 세상은.
그래요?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얘기도 했어요. 동탄 모델 3자 구도로 대선을 완주하면 승산이 있다.
네.
정말요? 3자 구도로?
오히려 그게 그 양자 구도로 가가지고 그 가는 것보다 확률이 높죠.
현실적으로.
제가 동탄 선거 치를 때도 그때 보면은 제가 한 처음에 시작할 때 20% 정도, 그리고 그 국민의힘 후보가 한 20% 정도, 그리고 민주당 후보가 40% 정도 나오는 상황을 시작했거든요.
왜요? 예. 예.
그런데 결국은 나머지 20%는 관망하고 있는 유동적인 국민들이 아주 선거를 세밀하게 보고 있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비전이나 이런 걸 보고 선택하는 분들이 그 정도 있기 때문에 삼자 구도에서 그런 분들의 합리적인 표를 받아가지고 선거를 치르는 게 훨씬 유리하지.
예. 예.
이거 제가 봤을 때 동탄에서도 제가 무리하게 뭐 정치적 수를 둬가지고 단일화하자 그러고 1대1 했으면요.
예.
그러면은 들어오는 표보다 더 많이 나갔어요.
근데 의원님, 동탄은 아무래도 노년층 유권자가 적고 젊은 층 유권자가 많으니까 의원님의 그 전략이 성공할 수도 있었는데 대선은 전국 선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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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잘못하면 표 나올 데가 없는 거 아니에요?
그래도 상관없습니다.
대구에서도 안 나오고 광주에서도 안 나오고.
그래도 상관없습니다. 선거는 미래지향적으로 가야 되는 거지.
예.
지금 가가지고 예를 들어서 뭐 뻔하거든요. 나중에 가면 국민의힘 후보는 지난 탄핵 대선 때도 보면 홍준표 후보가 그 당시에 나중에 가서 이러다 안철수한테 지는 거 아니야?
예. 예.
그러니까 급하니까 굉장히 강경 오른쪽 노선을 두고 가가지고 24% 정도 표를 사수하겠다 나섰던 거거든요.
예.
저는 그렇게 가는 그 경향성과 같이 가가지고는 제 스스로가 정치적 미래가 없다는 생각합니다.
예. 그러면 이번 조기 대선이 열리면 국민의힘 후보와의 단일화 또는 더 나아가서 국민의힘과 개혁신당의 합당 절대 없다.
불가능합니다.
현재로서는 정치는 생물인데 혹시 모르잖아요.
예. 아니 근데 예를 들어서 갑자기 그 국민의힘에서 제가 봐도 그 개혁적인 인물 정말 봤을 때 저 사람이 어떻게 경선을 뚫었지?
예. 예. 예.
하는 정도가 나올 정도의 각성이 일어나면은
누구?
예를 들면요.
아직까지는 그런 사람도 없어요. 제가 봤을 때는.
아, 그래요?
예. 뭐 있는 것처럼 보여도 그냥 전부 다 위장한 사람들이고 거기다 결정적 밑에 안 나타나고 그냥 감나무 밑에서 감이 떨어지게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로는 예, 지금 뭐 누가 봤을 때 누가 개혁자, 예를 들어요.
예. 예. 예.
우리 상욱이 형님,
아, 김상욱 의원? 예.
우리 김상욱 의원 재선 나와가지고 되면요.
예.
그럼 제가 상욱이 형이랑 만나가지고 논의할 수 있습니다. 정치적 일정을.
아, 그 정도는 돼야 된다?
아, 상욱이 형님만큼 이번 국면에서 멋있는 사람이 어디 있었어요.
아, 그래요?
네.
뭐 지금 나오고 있는 오세훈 시장이랑 홍준표 시장이 후보가 되면은 안 됩니까? 단일화?
제가 아는 원래 오 시장님의 개혁 노선이라든지 아니면 홍 시장님의 할 말하는 그런 노선, 그런 게 나오면은 모르겠지만 최근에 탄핵 관련한 스탠스나 아니면 이런 부분은 뭐 경선을 앞두고 있다 생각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두 분이 좀 오른쪽에 너무 소구하려고 하는 거 아닌가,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아하. 예. 예. 아, 그래요? 만약에 한동훈 전 대표가 후보되면요?
그분은 뭐 평가 안 하겠습니다.
왜요?
그분은 지금까지 정치하시면서 그 이랬다가 저랬다가 왔다 갔다 하면은 그 노래 가사의 뒤가 뭔지 다 알거든요.
예. 아, 싸이 씨 노래 얘기하는 거구나.
예. 예.
예.
그래서 예.
알겠습니다. 후보가 될 일은 없다. 뭐 이런 취지인 것 같아요.
예.
이준석 의원의 얘기는.
아니 뭐 되면 놀랍고요. 저는 한동훈 대표가 가려고 했던 방향성 자체는 저는 옳았다 보기 때문에요.
예. 예.
그래서 한동훈 대표가 그걸 다 이랬다가 저랬다가 왔다 갔다 한 다음에 용이 된다면, 그런 노래는 없지만 하여튼 용이 된다면은 그러면 뭐 얘기해 볼 수 있겠죠.
예. 아하, 예. 오, 어쨌든 방향성 맞으니까 후보가 되면 얘기는 해볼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그 노래 가사 자체가 말이 안 되잖아. 이랬다가 저랬다가 왔다 나 완전 용됐어가 나오겠냐고요.
예. 알겠습니다. 오늘 인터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개혁신당 이준석 의원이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